지금부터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를 상징하는 심벌과 휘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 심벌의 목적입니다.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 심벌의 제정 목적은 회원 상호 간의 동질성의 확보와 화합의 상징으로 제정한다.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 회부에 표명하는 각종 서식 등의 심벌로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를 상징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 다음으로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 심벌 및 휘장의 해설입니다. 첫 번째, 심벌 로고의 해설입니다. 첫째, 아파트가 서로 모여 결집한 공동체의 의미를 나타내고 동등한 관계의 상호화합과 단결을 의미한다. 두 번째, 특히 화합과 신뢰를 상징하며 단결의 의미를 함축한 로고이다. 세 번째, 녹색의 배경색은 푸른 환경과 살기 좋은 아파트 문화를 상징한다. 두 번째, 휘장의 해설입니다. 첫 번째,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 휘장은 로고를 바탕으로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를 원으로 표현하고 있는 수원지역의 총체적인 참여를 의미한다. 두 번째, 본 휘장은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를 상징하며 깃발의 휘장으로 사용한다. 세 번째, 휘장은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 발족해인 2001년을 표현한다. 이상으로 수원시 아파트 입주자대표협회의 심벌과 휘장에 대하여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